모든 게 세상이 끝난 것 같은 생각이 든다고 하시는 분도 계신데, 장편한외과에서 만난 사람들 세 번째 시간인데요. <laughs> 아, 왜요? 차분하게 얘기하라고요? <laughs> 네. 제가 대장내시경 얘기를 하려고 하면 항상 이렇게 조금 흥분하는 것 같기는 해요. 저희 장편한외과가 항문 질환, 치질, 치루 진료도 많이 하는데 대장내시경도 굉장히 많이 합니다. 대장내시경으로 굉장히 뿌듯하고 감동일 때가 많죠. 보람일 때도 많고요. 일단 제일 기분 좋은 건 다른 데서는 힘들었는데 장편한외과에서 대장내시경 했더니 너무 편안하다. 네, 이런 얘기 들을 때 기분이 좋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대장내시경을 입문했을 때, 그리고 어느 정도 경험이 쌓이기 전까지는 쉽지는 않았어요. 네, 제가 2009년에 국립암센터 대장암센터에서 대장내시경을 시작을 했는데, 그리고 이제 기회가 돼서 아이들하고 이제 시간을 좀 많이 가지려고 제주도에서 오래 지냈는데요. 그때 제가 내시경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좀 많았죠. 그리고 나서 꽤 많은 경험을 쌓았습니다. 대장내시경만 한 2만 번 정도 했는데, 역시 의사한테는 경험과 실력이 되게 중요하더라고요. 그래서 대장내시경을 되게 좀 편안하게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되게 보람이 있어요. 이전에는 대장내시경이 들어가지 못해서 실패했거나 또는 너무 힘들어가지고 대장내시경을 겁나 했는데, 이제 장편한외과 원장님한테 대장내시경 하고 나서 그런 트라우마가 없어졌다. 너무 편안해서 좋았다. 이런 얘기를 할 때 너무 좋죠, 기분이. 근데 또 한편으로는 대장내시경을 하면서 좀 슬플 때도 있어요. 특히나 대장암 진단이 됐을 때는 그렇습니다. 장편한외과에서도 진단된 대장암 환자분이 많으시죠. 그래서 한 분 한 분 다 기억이 남는데, 특히나 저도 이제 가족 중에서 고생하신 분이 계셔가지고 더더욱이나 이제 대장암, 네. 제가 대장암 진단 되신 분들한테는 제 핸드폰 번호도 드리고 계속 이제 상담을 하거든요. 진단만 하고 상급병원에 의뢰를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래서 어떤 한 분은 저하고 지금까지 한 300번은 만난 것 같아요. 병원 선택부터 항암 치료, 방사선 치료 하고 나서 중간중간에 오셔서 수액 맞기도 하시고 피검사도 하시고 이러면서 인간적으로도 되게 친해졌는데, 뿐만 아니라 한 분 한 분 엄청 기억이 나요. 다들 사연이 있으시잖아요. 푸드트럭 하시는데 하루 벌어서 하루 사는데 암 진단돼서 엄청 걱정하시는 분들, 그럴 땐 제가 이제 산정특례 얘기 드리거든요. 95% 국가에서 이제 진료비 지원해준다, 5%만 감당하시면 된다, 그러면 되게 좋아하시죠. 그리고 대장암 진단받고 이제 본인 또 가족이 걱정이 돼서 뭐 딸들, 형제들 다 모시고 오셔서 저희 장편한외과에서 대장내시경 할 때는 또 되게 마음이 뭉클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대장암 진단되면 덤덤하게 받아들이시는 분도 계신데요. 엄청 걱정하시는 분도 많으시거든요. 모든 게 세상이 끝난 것 같은 생각이 든다고 하시는 분도 계신데, 특히나 그런 분들은 더더욱이나 더 저는 설명을 길게 하는 것 같아요. 한 분하고 한 2시간 동안 넘게 얘기한 적도 있습니다. 뭐 점심시간 이용해서 또 진료 마치고 또 얘기해서, 그럴 때 되게 제가 누군가한테 도움이 된다는 사실이 보람이 있는 것 같기는 해요. 그리고 저는 이전에 한번 얘기한 적은 있는데, 이제 이 가족들이 투병 생활을 하셨을 때 의사들이 너무 얘기를 안 해줘서 너무, 제가 그때 의사 면허 따기 전 중학교 때 엄청 서러웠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내가 의사가 되면 정말 말 많이 하는 의사가 돼야 되겠다라고 다짐하곤 했는데, 지금 그렇게 살아갈 수 있어서 너무 다행인 것 같아요. 사실 뭐 우리 피디님은 뭐 구체적인 그 환자분의 사연을 다 얘기를 하면 좋겠다고 얘기를 하셨지만, 좀 또 내 개인정보기도 하고 그래서 이 정도 선에서 얘기를 드립니다. 제가 보람을 느낄 때는 용종절제술 할 때예요. 대장암이 거의 대부분 90% 이상이 대장 용종 중에 선종이라는 용종이 암으로 진행을 하거든요. 그래서 대장 용종을 제거를 하면 대장암이 안 생긴단 말이에요. 예방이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대장 용종 절제할 때마다 너무 보람된 거예요. 제가 2009년에 국립암센터에서 처음으로 대장내시경에 입문을 하면서 그때도 그랬어요. 아, 제가 그전에는 맨날 암 수술하는 의사로 살아가다가 암이 생기기 전에 암을 예방을 하면 더 좋을 것 같다. 아, 더 보람될 것 같다. 그래서 제가 일부러 이제 내시경을 배우게 되고, 대장암을 수술하는 의사도 멋지지만 보람이 있지만 암이 발생되기 전에 미리 차단하는 역할도 중요하지 않을까 싶어서 이제 대장내시경을 주로 많이 하게 됐는데, 지금도 용종 절제하고 선종을 제거하고 나서 암 되기 전에 제거해가지고 기뻐하시고 그럴 때 되게 보람이 있고요. 물론 선종이 다 암으로 가는 건 아니지만 암의 90% 이상이 선종에서 출발을 하기 때문에 특히 용종 될 때 기분 좋고, 또 당일 저희는 이제 당일에도 다른 병원에서 대장내시경하고 용종을 제거 못했을 때 오시면 저희는 그날 바로 제거를 해드리거든요. 그러면 약 다시 안 드셔도 되고 또 뭐 며칠 동안 불안해하실 필요는 없으니까 그럴 때 되게 보람이 있는 것 같아요.
대장내시경은 예전에는 50세부터 필요한 검사라고 했지만 요즘에는 나이 상관없이 걱정되시거나 증상이 있으시면 추천드리거든요. 요즘에는 젊은 분들도 많이 생기니까 용종이든 암이든 방심하지 마시고, 저희 병원에서 뭐 진단된 최연소가 18살이니까 유암종이었어요. 신경내분비 종양이라고 하는데 일종의 대장암이거든요. 20대에서 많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20대도 이제 암이 안전지대가 아니기 때문에 좀 신경을 쓰셨으면 좋겠고, 미리미리 대장내시경을 해서 한번 하면 5년 뭐 이렇게 두 달에 뽑고 주무시면 되니까 젊은 분들도 한번 하셨으면 하는 바람을 말씀드립니다. 다음에 기회가 되면 대장내시경 구체적인 에피소드로 또 인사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장편한외과에서 만난 사람들 마지막 4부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